뉴타운엔 오면 무조건 여기를 와봐야 된다. 그런 장소였죠. 진짜 맛있어 보이죠? 라떼. 이거는 피콜로 아포가토를 시켰어요. 여기를 진짜 우연히 지나가면서 봤는데 아, 맛있겠다 싶어서 들어왔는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다 먹었습니다. <laughs> 왜요? 멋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요즘에 이 일도 너무 바쁘고 공부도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시간이 없었어요. 네, 오늘 진짜 오랜만에 회사에서 휴가를 줘가지고 하루 지금 남편이랑 뉴타운이라는 곳에 왔어요. 일단 먼저 커피 한 잔 마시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는 오늘 점심을 여기 일식당에서 먹을 거예요. 그래, 스시를 먹자. 안 먹어보는 거.
몇 piece 나오는 거야? 이런 디테일한 게 안 적혀있네.
세 piece 나오는 거 아니야? Super popular한데?
Five piece.
어? Peanut butter가 왜 들어가? 라멘에? 원래 들어가?
몰라? 괜찮아?
모르겠어. 맛없으면 어떡하지?
그냥 일반 롱으로 한 것 같아.
이건 어때? 클래식. 이거 먹자.
맞아?
음. 라멘이 나왔는데요. 정말 예쁜 그릇이네요. 근데 이 보통 라멘 그릇 사이즈보다는 <laughs> 약간 삼분의 이 작은 것 같지 않? 삼분의 일 작지?
네.
뭔가 좀 국물이 더 필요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맛이 어떨지 한번 국물 먹어봐요.
네.
이제 먹어봐요. 어때요?
오, 맛있어.
맛있어? 여보 얼른 먹어야 되겠다. 불기 전에.
오, 사골국물 같은데? 먹어봐.
우리나라 오뚜기 씨제이 사골.
진짜 여보, 우리 사골국물 같은데? 씨제이 사골국물 같아요?
음,
맛있어요? 스시가 나왔는데요. 여보, 이거 뭐였지? Kingfish 뭐였지?
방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였지? 그냥 토치한 그건가? 여기를 진짜 우연히 지나가면서 봤는데 아, 맛있겠다 싶어서 들어왔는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한국의 약간 분위기가 이자카야 분위기, 데이트하러 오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칸막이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양옆이. 맛이 어때요?
맛있네.
맛있어요? 와, 야, 진짜 크다, 그치? 이거 너무 와사비 많은 거 아니야? 어이씨, 어떻게 내 맛. 엄청 맛있다. 이거는 살몬에 아보카도 들어간 스시예요. 왜 이렇게 바쁘지?
어, 다 자처, 다 자처한 거예요.
삶이 너무 바빠요. 아, dish예요. 이게 뭐였지, 여보야, 이름이?
Spicy and crispy yuzu kingfish taco.
이름이 너무 기네요. 이게 오늘 저희가 먹은 거예요. 라멘이랑 그 다음에 스시 두 개, 마지막은 무슨 kingfish 타코라고 하는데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봐. 이게 약간 에피타이저로 나- 빨리 나왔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진짜 유주향이 엄청 세게 나네. 맛있다.
지금 다 먹었습니다. <laughs> 왜요? 배부르지?
설거지 했어요?
<laughs> 맛있어요?
네.
다음에 또 올까?
네.
다음에 사케 먹으러 오자. 자, 이제 다 먹었으니까 bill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Yes. 여기는 뉴타운입니다. 아, 예쁘다. 뉴타운은 약간 한국으로 치면 어디지?
가로수길이요? 근데 그런 거 치기에는 홍대.
가로수길? 그 정도는 아닌데 약간 예술의, 아, 그렇지, 홍대 같은 느낌이지. 예술의 그런 동네잖아.
나이 죽었네.
여보랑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 좋다. 지금 호주는 날씨가 뭐라고 해야 되지? 초겨울?
그렇지.
어, 초겨울인데, 어, 여보는 추워?
신도인데 이렇게 춥네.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안 춥대. 우리만 추워, 맨날. <laughs> 늙었나 봐요.
이렇게 별로.
맨날. 그리고 날씨가 딱 걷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친한 동생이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는 캠퍼스 커피라는, 캠퍼스 커피 엄청 한창 유행했을 때
어? 십 년?
뉴타운엔 오면 무조건 여기를 와봐야 된다, 그런 장소였죠. 지금 일을 하고 있다고 해서 커피 맛을 보러 가겠습니다. 캠퍼스 커피가 보이죠? 맛있어요. 여기는 정말 커피만 먹으러 오는 커피 바 같은 데예요. 음식도 안 팔고 간단한 페이스트리랑 정말 말 그대로 커피! 커피바? 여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먹어봐.
이거 뭐야?
피, fig and mascarpone래.
핑인가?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거 고개 왜 찍어?
카페
Piccolo affogato and latte.
Thank you.
Thank you.
진짜 맛있어 보이죠? 라떼. 이거는 피콜로 아포가토를 시켰어요. 아이스크림 들어간 거. 먹어봐요. 아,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진짜 음식을 안 하는 거잖아.
음, 이건 커피 빻은 거야, 그냥. 진짜 캠퍼스 커피 원래 맛있는데 더 맛있네요. 동생이 사니까. 음. 필터 커피를 동생이 줬는데요. 먹어볼게요. 이거는 콜롬비아에서 온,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맛있는 커피를 먹으면서 읽으면은 더 흥미가 느껴지겠죠? 먹어봐요, 뭐. 필터 커피는 카페인이 약간 좀 덜 들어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이거대로 향이 나는지 한번 얘기해보세요.
Tropical fruit 맛이 나네.
저희는 지금 커피를 몇 잔 마셨나? 세 잔? 세 잔 마시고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아마 잠을 못 잘 것 같은데? <laughs> 커피 많이 먹고 너무 맛있었어.
어, 여기 왠지 어.
맛있을 것 같지? 다음에 여기 한번 와보려고요. 일식집. 맛있을 것 같아. 오늘 데이트 어땠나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벌써 하루가 끝났어요?
네.
<laughs> 두 시도 안 됐는데.
<laughs> 시간이 벌써 다 이렇게 됐네요. 오늘의 뉴타운 데이트 끝!
네.
오랜만에 반가웠습니다.
어, 바람.
다들 건강하시고 다음에 만나요. 집에 가는 길이에요. 하버브릿지를 건너서 가야 돼가지고 이 하버브릿지 오른쪽에 원래 오페라 하우스 있는데 안 보이네요. 와, 멋있죠? 시드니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인 하버브릿지를 지금 건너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하버브릿지 위에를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extreme 뭐 activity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해 질, 해 지거나 해 뜰 때 이 하버브릿지 위를 걷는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못해요. 이제 벗어났어요. 저희는 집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